EQ. 그때 내가 왜 그랬을까? 대출까지 받아서 몽땅 투자를 했을까? 들어갈 타이밍이 아니었는데 혹시 이런 후회를 하고 계신가요? 괜찮습니다. 여러분은 이번에 몸소 경험을 통해서 깨달았습니다. 이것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굉장히 소중하고 큰 자산입니다. 그리고 시장은 계속 돌아갑니다. 작년 말 정도에 투자를 하셨던 분은 뼈저리게 느꼈을 겁니다. 바로 타이밍이 중요하다는 것을요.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갈 때는 매도 타이밍이고 아무도 관심이 없을 때가 매수 타이밍이었습니다. 물론 각각의 때가 되면 실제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은 결국 소수겠지만요. 사야 할 시기, 팔아야 할 시기, 이것을 각각 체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어느 지역 어디에 있는 아파트를 사더라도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서울 수도권뿐만 아니라 지방까지 불장이었으니까요. 절대 오르지 않을 것 같은 아파트도 거의 다 가격이 올랐습니다. 하지만 훨씬 이전에 매수를 해서 계속 보유하고 있던 분들은 어떨까요? 아니면 작년 말이나 올해 초에 매수를 하신 분들은 큰 수익을 보지 못했거나 오히려 마이너스 수익도 있을 겁니다. 타이밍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시기를 잘 타야 수익이 가능합니다. 그럼 지금은 어떤 시기일까요? 어느 타이밍에 속하는지 같이 보시죠. 폭락은 반드시 앞서 폭등이 있어야 합니다. 폭등이 없으면 폭락도 없습니다. 그 이후에는 강보합이나 약보합을 유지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전세제도가 있어서 매매가를 받쳐주는 버팀목이 되어주기 때문입니다. 폭등 후에 폭락의 가장 큰 원인은 대중심리입니다. 부동산 시장이 계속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고 나면 얼마가 올랐더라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그러나 아직 대중심리는 어느 한쪽으로 기울어지지 않았습니다. 오르겠지? 내리겠지? 이런 사람들로 섞여 있습니다. 그래도 계속 오른다면, 더 오른다면 결국 상승한다는 쪽으로 대중심리가 몰리게 됩니다. 이제는 아파트 매매를 통해서 돈을 많이 벌었다는 이야기가 도배됩니다. 특히 분양권으로 단기간에 수익을 거두었다는 사람들도 많아집니다. 드디어 부동산에 관심이 없던 사람들, 상승의 부정적 관점을 가졌던 사람들 모두 시장에 올라타게 됩니다. 대중심리가 한쪽으로 우르르 몰리게 된 것이죠. 시장에 늦게 들어온 이 사람들은 다릅니다. 장기적인 계획으로 투자를 한 것이 아닙니다. 시간과 노력을 통해 투자를 한 것이 아닙니다. 자신만의 판단 기준을 갖고 투자를 한 것이 아닙니다.
그냥 기회를 엿보고 순간에 큰 이익을 얻으려고 했습니다. 계획, 시간, 노력보다는 로또와 같은 일확천금을 노렸습니다. 아주 단기적으로 접근하였고 빠른 수익에만 집중하여 특히 아파트 분양권 프리미엄을 기대하고 들어온 사람도 많습니다. 일명 묻지마 투자라고 하죠. 선당후곰 이런 말도 유행했었죠. 일단 당첨되고 고민은 나중에 하면 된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구체적인 자금 계획과 플랜 A, 플랜 B의 고민도 없이 덜컥 계약하면 입주 시기가 왔을 때 아무런 대비를 못하게 됩니다. 게다가 이런 분들이 들어온 타이밍은 안타깝게도 이미 시장이 오를 대로 오른 시기입니다. 현재 마이너스 프리미엄으로 나온 분양권 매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사실에 대한 반증이죠. 부동산 시장은 이들의 기대와 다르게 흘러갑니다. 미분양이 발생하기 시작하고 점점 늘어가게 됩니다. 지금처럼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붙은 매물들이 생기기 시작하죠. 사람들은 수익보다 잃는 것을 훨씬 더 싫어합니다. 이익에 대한 것보다 상실에 대해 더 못 견디는 것이죠. 손해를 보기 싫어하는 마음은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프리미엄으로 절대 팔지 않고 어쩔 수 없이 보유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플러스 프리미엄을 기대했었는데 이런 시장에서 입주가 다가오면 이들은 패닉 상태가 되고 공포에 질려버리기도 합니다. 잔금에 대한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으니까요. 급하게 전세를 맞추려 하거나 대출을 알아봅니다. 이런 사람들이 많으면 네, 전세가는 엄청 내려가겠죠. 전세 입자를 찾기 어려워 역전세까지 발생하게 됩니다. 전세가 폭락, 대출도 생각보다 낮은 금액으로 나오고 잔금을 해결하지 못한 사람들은 결국 매우 낮은 금액으로 매물을 내놓을 수밖에 없습니다. 대중심리가 무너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폭락이 일어납니다. 지금은 외부 충격까지 더해진 상황입니다. 바로 금리가 단기간에 엄청 올랐죠. 하락에 불을 붙여줬습니다. 팔려고 하는 사람은 많고 사려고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매수자는 앞으로 더 떨어지겠지, 이런 생각을 갖고 있으니까요. 관망을 하게 되죠. 따라서 매매가와 전세가가 동시에 떨어지게 됩니다. 그럼 정부 정책은 어디로 향할까요? 그동안 규제 정책을 완화의 방향으로 전환합니다. 더 이상의 침체는 안 된다는 것이죠. 대출과 세금 부분에서 완화를 많이 해주게 됩니다. 최근에는 다주택자 취득세 중과 해제를 검토하고 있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앞으로 미분양 아파트가 늘어날 것이고 기존 아파트들도 팔기 위해 매물이 많이 나와 있는 상황이니까요. LTV와 DTI 규제를 점점 완화해 나갈 것이고 취득세도 줄여나갈 것입니다. 양도세를 한시적으로 면제해 줄 수도 있습니다.
종부세도 완화 방향으로 가고 있죠. 하지만 이런 정부의 완화 정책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곧바로 반응을 보이지는 않습니다. 보통 3년 이상은 이런 분위기를 유지합니다. 실거주나 투자 모두 이런 내용을 알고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투자는 조금 결이 다릅니다. 더 하락을 예상하며 더 낮은 가격을 내가 스스로 정할 수 있으니까요. 지금은 경매를 배워놓기 가장 좋은 시기라 생각됩니다. 앞으로 하락이 멈추고 매매가가 보합을 유지하며 전세가 서서히 상승하는 시기가 올 겁니다. 그때는 타이밍을 잘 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계속 시장에 남아서 공부도 하고 체크도 해야만 합니다. 노력과 시간이 필요함을 알고 지속적으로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아래 메일 주소로 보내주시면 빠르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 오시면 더 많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